근데 그분은 지금까지 잘 풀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주일날 저를 보고 세브란스에서 오라는데 왜 오래요? 뭐가 또 높대요? 그랬더니 전이가 됐다는 거란데. 전이가 됐다. 그게 뭐 어디 어디 퍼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내일 이제 새벽에 아침 일찍 좀 세브란스를 가봐야 되겠는데 퍼진 것 같아요. 그러니 간도 지금 다 망가져가지고 의사는 맨날 조마조마한 거예요. 이 양반이 살아있는 게 신기할 정도로 그러는데 그렇다고 병이 고쳐진 것도 아니에요. 난 것도 아닌데 자기가 볼 땐 죽을 사람인데 죽지도 않고 있고 그러면서 문제가 막 그렇게 돼버리는 거야. 제가 그 권사님 보고 권사님은 하나님의 문제를 능히 풀만한 분이에요. 능히 풀만한 분이에요. 권사님 지금 잘 풀고 있어요. 권사님 푸실 거야. 그렇게 해오기를 십수년. 하나님이 어려운 문제를 누구에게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려운 문제를 누구에게 줄까요? 여러분, 수학 경시대회 학교에서 선생님이나 교장 선생님이 애를 내보내면 누구를 내보내겠어요? 영어 경시대회에 누구를 내보내겠어요? 공부 못하는 놈 내보내가지고 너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너 지금 학교에서 배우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너 거기 가봐라. 정신이 퍼뜩 날 거라. 그리고 그런 아이를 보내겠습니까? 그 학교에서 가장 공부 잘하고 수학 문제 잘 풀고 영어 잘하는 아이를 뽑아내보낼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시험에 뽑히시는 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시험은 결코 편안한 것이 아닙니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건 힘들어요. 뽑히면 고생이야. 그러나 뽑힐 만한 가치가 있어요. 가치가 있다. 우리가 그냥 세상에 태어나서 편안하고 그저 안일하게 살고 걱정과 염려 없이 살고, 그럼 우리가 천국을 뭐하러 소망해? 천국은 이 땅에서 맛보지 못했던 것들을 거기 가면 맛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거기 눈물도 없고 거기 고통도 없고 어둠도 없으니까 우리가 천국을 사모하는 거지. 여기서 천국까지 살 거라면 굳이 천국 갈 건 뭐 있냐? 굳이 천국을 사모할 게 뭐 있어? 이 땅에 영원하면 되지. 여러분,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가 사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시험은 다 시험이야. 하나님의 시험이 됐든 마귀의 시험이 됐든, 여러분, 마귀가 시험한 시험은 아주 엉망진창이고 아주 힘들고, 하나님이 주신 시험은 하나님이 아주 의롭고 자비롭고 거룩하신 분이니까 하나님의 시험 문제를 받으면 그냥 구름 위에 둥둥 떠가지고 문제 풀고 희희낙낙하고 말이지 그러면서 돌아다닌답니까? 욥이 그렇게 됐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됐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고통의 질은 마귀가 우리의 시험에 불같은 시험을 가져오는 것 못지않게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실 때에도 우리가 고통해야 되고 괴로워하고 힘들고 막 숨을 헐떡여야 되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험도 싫고 마귀의 시험도 싫어요. 그냥 우리를 보호해 주세요. 내가 가는 길에 하나님 내가 넘어지지만 않도록 보호해 주세요. 이게 우리의 최상의 바라는 우리의 본성에서 볼 때는 그겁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한번 태어나서 시험에 좀 선수로 뽑혀보는 게 좋잖아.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니고 그럴 때 요즘에도 경시대회가 많은지 모르는데 저희 때는 그런 게 있다고요. 수학 경시대회, 영어 경시대회, 그럼 어떤 대학에서도 하고 무슨 뭐 어디 뭐 문교부에서도 하고 그러면 그럴 때 학교 대표들이 나가서 이제 거기서 막 잘하는 아이들이 겨루는 거야. 그러면 뭐 상 받았다고 그러고 와가지고 뭐 조회할 때 말이야 다 서가지고 깃발 들고 와가지고 뭐 우승을 했네, 준우승을 했네 이러고 말이야. 개인상, 뭐 종합상 이러고. 여러분 그 시험을 치르는 아이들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게 명예가 걸려있고 말이야. 잘못하면 학교에 먹칠을 하고 막 신경 쓰이고 그러지만 그게 영광 아니냐고. 요즘에 그런 거 하게 되면 학교에서 내신 성적 딱 할 때 잘 준다는 거 아니야. 그런 뭔가 특별한 업적이 있는 아이들은. 근데 우리가 믿음의 생활하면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오늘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학교 공부가 됐던 믿음의 삶이 되었던 여러분 시험 쳐서 제일로 좋은 성적 받은 게 언제입니까? 중학교 때 시험? 고등학교 때 시험? 대학교 때? 취직시험 때? 얼마나 잘 받았습니까? 또 아니면 오늘 우리가 그러면 세상에서는 그렇다 손치더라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시험을 제대로 우리가 받는데 하나님이 나의 의로움을 나타내고 내가 정말 하나님이라는 걸 입증해 줄 사람이 필요할 때 하나님의 시험을 주시는데 마귀에게 보란듯이 할 때, 세상에 나타내 보이시려고 할 때 네가 내 영광을 나타내라. 내가 얼마나 의로운지 내가 옳은지를 내가 보여라. 그럴 때 하나님이 뽑는 자가 뽑아서 시험 문제를 네가 풀어봐라. 다른 것들은 내가 믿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너가 이거 한번 풀어봐. 그리고 그럴 때 하나님이 시험 받을 사람을 뽑으시는데 그때 과연 우리가 뽑혔을까? 너 학교 대표로 나가. 네가 가서 한번 어려운 문제 하루 종일 시험 봐야 돼. 너 하고 와. 그리고 뽑히듯이 우리 뽑혔을까? 아니면 그렇게 교회 대표도 아니고 뭣도 아니지만 내 인생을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그때그때 퀴즈도 주시고 테스트도 하시고 exam도 주시고 시험을 등급을 따라 주시는데 다 여러분 이미 벌써 하나님이 수준에 맞게 주셨겠지요. 조금 어려운 것도 주시고. 그런데 과거에 내 믿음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시험을 주셨을 때 나는 어떻게 응답하고 어떤 성적표를 받았을까? 제가 우리 권사님 보고, 권사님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을 잘 풀 수 있습니다. 아니 내가 배운 것도 없고요. 나같이 무식한데 내가 성경을 알아요. 신학을 알아요. 아무것도 모르고 왜 이런 어려운 일이 나에게 생겨야 되고 왜 이렇게 돼야 돼? 일이 이제 어려운 거야. 그럼 나는요 믿음이 적어가지고 난 기도도 잘 안 나와요. 어떤 때는 기도도 안 나오고 막 낙심이 되고 두렵고 그러는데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사선을 넘나드는 이런 시험거리를 나에게 주시냐고.
오늘 하나님이 시험을 하시는 사람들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 아닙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일컬어지는데 역시 믿음의 조상답게 하나님이 문제도 어려운 문제를 주셨어요. 야, 이건 네가 풀지 않으면 이걸 누가 풀겠니? 네가 한번 풀어봐. 그리고 하나님이 시험을 주십니다. 그게 뭐예요? 독자 이삭을 잡아 바치라는 거예요. 이삭을 잡아 바쳐라. 우리가 줄거리 다 알아요. 자, 이 시험이 왜 어렵습니까? 뭐 이 설교는 여러분이 여기서 벌써 막 서너 번 이상, 10번 이상 다 들었을 거예요. 목사마다 이 본문 가지고 설교 안 해본 목사가 없을 거예요. 하나님이 기껏 아들 주어놓고, 뭐 또 아브라함이 속으로 달랬는지는 모르지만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먼저 막 하나님께 막 울부짖고 부르짖어가지고 아들 주세요, 독자라도 주세요, 하나라도 주세요. 그러고 한 것보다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아니냐고요. 하나님이 약속해서 내가 주마. 아, 그것도 뭐 약속이라도 하시려면 좀 힘있고 기력이 있을 때 그러시지. 다 늙어 빠져가지고 말이에요. 뭐 다 이제 시대가 지나갈 때 그때 가지고 뭐 누구 놀리시나 장난하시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 가서 주시겠다고 그래가지고 아, 뒤늦게 하나 주워가지고. 아, 여기 지금 저 목사님 성함은 모르는데, 야, 저 목사님 어제 점심 때 보니까요, 막내딸이라는데 좀 늦게 나셨나 봐. 아, 고개 착 달라붙어가지고 그냥 아빠 뺨에다가 뽀뽀를 해야 되고 막 그러는데요. 아, 제가 그걸 바라다 보는 순간, 야, 진짜. 야, 저 때가 좋은 때다. 저도 막내를 조금 늦게 낳지만 그렇게 많이 터울 차이가 나진 않고 우리 둘째 놈하고 셋째 놈 사이가 한 6년, 한 5년, 만 5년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요게 막내는 또 막내 맛이 있고 말이에요. 아, 그리고 그랬는데 그게 이제 뭐 그것도 다 커가지고 뭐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한다고 그렇게 시작을 했으니 제가 그 우리 딸아이가 문득 생각나면서 목사님을 보면서 야, 지금 좋은 때로구나. 얼마나 좋을까. 응? 그런데 아브라함의 경우는 이 이삭이 말이에요. 그 뭐 40에 난 것도 아니고 50에 난 것도 아니잖아. 예? 이게 어떻게 얻은 것? 그리고 그게 뭐 달래가지고 감히 욕심도 안 냈는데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먼저 그랬던 것. 이거를 어느 날 말이에요. 죽여 잡아 바치라고 이야기를 하는. 차라리 전쟁터에서 데려가시거나 어디 사고가 나서 데려가면 그건 뭐 어떡하지? 제 손으로, 네 애비의 손으로 네가 잡아서 바치. 이게 도대체 말이죠. 여러분이 만일에 기도하다가 이런 문제가 들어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에? 에? 안 된다고? 하나님, 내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 미치셨어요? 하나님도 요즘에 더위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생길 때는 물론 그렇게 해도 좋지만 이게 진짜 이게 사단의 음성을 들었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지 이걸 또 알아야 되잖아요. 잘 모르면 제일 중요한 건 담임 목사님하고 의논하는 거야. 담임 목사님. 그리고 이제 광림교회 같이 담임 목사님이 뭐 너무 교인이 많고 일이 많으시면 이게 이제 큰 교회가 좀 나쁜 게, 나쁘다고 그러면 좀 어폐가 있지만 고장로님. 어폐가 있지만 뭐냐면 우리가 이 작은 교회 교인들이 이 장점이 많은 걸 알아야 돼요. 담임 목사님을 아까 고장로님도 말씀하시는 내가 알았지, 김정성 목사님이 얼마나 바쁘겠냐고요. 아니 교인, 웬만한 교회 교인 숫자보다 교역자 숫자가 더 많잖아요. 광림교회는. 교역자들 건사하기도 바쁜데 무슨 교인들까지 하나하나 뭐 어떻게, 그거는 목회 철학이 나빠고 어떻게 잘못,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건 인간의 한계로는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교회의 담임 목사님들은 그렇게 광림교회 목사님처럼 뭐 전화하는 데만 해요. 내가 연회록도 이렇게 봐요. 연회록도 보면요, 유명하고 큰 교회 목사님은 핸드폰 번호를 절대 쓰지 않아. 절대 안 써요. 없다고. 친구라도 전화하려면 말이죠, 어떻게든 잊어버려. 막 핸드폰 바꿔놓으면 또 입력해놓은 게 없어져 버려. 그럼 뭐 홈페이지 들어가 막 자꾸 복잡해지니까 그냥 전화하고 싶어서 전화하면요, 뭐 고치는 데가 많은 거야. 기계 음성부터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몇 번 눌러라, 몇 번 눌러라. 그리고 누르고 나면 그 다음에 또 누가 나타나가지고 누구시냐고 그러고 어쩌냐고 그러고 막 물어가지고 신원조회 다 끝나고 나면 그때서 간신히 이제 얻거나 아니면 그것도 모른대. 또 어떤 교회는 모른다는 그런 교회도 있어요. 자기들은 잘 모른대요. 그런 거에 비해서 그냥 누가 전화라도 하나 안 해주나? 나도요 와가지고 괜히 열어보는 거야. 혹시 문자 온 거 없나? 그러는 목사님들도 많거든. 그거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행복한 거야. 그 담임 목사님에게 묻고, 목사님 이렇게 했는데 나 이거 이삭을 갖다 바쳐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래야지. 그걸 또 믿음 있다고 식칼 들고 가가지고 말이지 묶어놓고서 그렇게 하면 이게 문제가 되잖아. 그렇다고 또 안 해요. 하나님 더위 먹었어요? 왜 이래요? 안 그러시던 짓을 왜 이상하게 요즘에 하나님 좀 이상해졌어? 이렇게 해도 안 되고, 내가 믿음으로 판결하기 어려울 때는 담임 목사님, 또 큰 교회 같으면 지역의 목사님, 담당 목사님이 있고 신앙적으로 나에게 잘 가이드해 줄 분에게 우선 자문을 구해야지. 근데 아브라함의 경우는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과 늘 교통하는 분이니까 이런 음성을 들었을 때 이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확실히 들렸고 자기 마음속에 온 거야. 실행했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이게 진짜 하셨을까 이런 고민 때문에 일단 힘들었을 거야. 둘째는 아들을 바친다고 하는 일이 이게 보통 인간적으로 힘든 일이 아니잖아요. 이거를 수행해야 되는데.
자, 제가 남은 시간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우리가 첫째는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시려고 할 때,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을 드러내시려고 할 때, 그런데 인간들이 말로 듣지 아니하고 인간들에게 어떻게 무언가 쓰셔야 되는데, 하나님 나를 기적의 종, 능력의 종으로만 쓰셔가지고 그냥 홍해를 가르고 말이에요. 앉은뱅이를 벌떡벌떡 일어나게 하고 저 태양을 구름으로 가리우고 말이에요. 구름에 가렸던 태양을 거두어내서 한밤에도 태양이 떠오르게 하시고 저 아일론 골짜기에 말이지 해가 머물지 않도록 중천에 떠가지고 여호수아에게 말이야 그 능력을 주셨던 그런 능력을 주옵소서. 그럴 때 나도 좀 하나님 목회하면서 나도 좀 기도하면 퍽퍽 사람이 낫고, 그럴 때 여러분 그런 종들도 필요해요. 그런 꿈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경우도 필요한 하나님이 정말 속을 뒤집어 보이실 수도 없고요. 하나님이 한만 얘기를 해도 너무 하나님의 뜻이 오묘하고 너무 깊어서 사람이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인간의 수준에 맞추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의를 나타내 보이시려고 할 때 혹시 저 같은 거라도 하나님 도구로 쓰셔서 하나님이 시험거리를 내주실 때 이게 함부로 내줬다가 또 죽어버리거나 하나님 저주하고 원망하고 배신하면 안 되니까, 하나님 혹시 고통을 통하여 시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를 세상 사람들에게 이 역사 속에 나타내 보이시려고 할 때 하나님 저에게 그 십자가와 그 시험을 저에게 한번 맡겨주십시오. 하나님 저도 그 시험에 한번 좀 뽑혀서 그 시험을 좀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이런 꿈을 가지면 어떨까? 교회에 어려운 문제가 올 때 하나님 헌신을 하지 않으려고 할 때 내가 그때 헌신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무언가 힘들 때, 여러분 아브라함이 여기 뽑힌 거야. 여기 뽑히단 말이야. 무엇로 시험을 잘 치르겠어요? 실력으로 잘 치를 수도 있고 이성으로 또 센스로 잘 치를 수도 있고 아니면 요령이 좋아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요즘에 인터넷이 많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그냥 어떻게 어떻게 쪽집게처럼 뭘 찾아내가지고 단시간 내에 몸다발을 만들어가지고 잘 칠 수도 있고 뭐 별의별 잘 치는 방법이 있겠지. 근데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 하나님의 시험에 멋있게 패스합니다. 멋있게 패스해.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야 네가 나를 인정하는 줄, 날 사랑하는 줄 알았다는 거야. 이제야 네가 날 사랑하는 줄 알았다. 그래, 네가 진짜 그렇게 사랑하는구나.